또 오후에 하시는 분도 세 시간 이렇게만 합니다. 어, 점심시간에 간단하게 질문하신 것들 잠깐만 몇 가지만 말씀해 드릴게요. 어, 이쪽에 또 Y자를 심으신 분들이 있다 해갖고 Y자를 아까 제가 설명해 드린 게 똑같아요. Y자도 이렇게 두 가지만 키우거든요. Y자를 두 가지만 키우는데 지금 여기서 만약에 가지가 갈라졌어. 갈라졌어. 그러면 여기까지는 꽃 잎눈 안 나옵니다. 아무것도 없어집니다. 아까도 내가 얘기했잖아요. 여기서 갈라졌어. 그럼 여기까지는 없어집니다. 다. 지금 바로 가셔서 이거 바로 자르셔야 돼. 이거. 이거 안 자르면 안 돼요. 여기 또 갈라졌다 그러면 이거 또 잘라내시고 바짝 자르세요. 바짝. 잘라내주시고 끄트리는 세 가지 있다 그러면 한 가지만 놔두고 또 잘라내세요. 그래가지고 Y자를 이게 두 가지만 받으신 분들은 얼마까지 키워야 되냐면요, 내가 키울 수 있는 만큼 한 줄로만 키우세요. 오 미터든 십 미터든. 그러고 나면은 체리는 아까 저 설명 빼먹었다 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. 체리는 먼저 화속이 옵니다. 화속이. 화속이 어떻게 생겼냐면은 화속이 이렇게 먼저 옵니다. 예. 이게 화속이에요. 요 두 개는 꽃눈, 요 가운데는 잎눈. 그리고 먼저 여기에 꽃이 펴요. 꽃이 펴갖고 열매가 맺혀. 체리가 이렇게 달리거든요. 체리가 이렇게 달리고 난 다음에 체리는 꽃 하나에서 평균적으로 두 개 열립니다. 두 개. 풍산성은 다섯 개까지 열립니다. 꽃 하나에서, 꽃 하나에서 체리가 다섯 개가 맺혀요. 꽃 하나에서. 꽃이 이렇게 두 개 펴요. 두 개. 그럼 풍산성 같은 경우는 여기에 꽃이 열 개라, 열매가 열 개가 달려. 그 다음에 이 가지가 커요. 이게 결과지예요. 이게. 이게 결과지. 먼저 결과지부터 나오는 게 아니고, 먼저 올해는 화속이 달려서 열매를 맺고 난 다음에, 그 다음에 결과지가 나와요. 체리는 항상 화속이 먼저 붙은 다음에 결과지가 나온다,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. 그럼 여기가 화속이 붙어야 되는데 이렇게 가지가 갈라지면 화속이 안 붙어. 화속을 붙여야 돼요. 그래야 결과지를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Y자로 키우신 분들은 <coughs> 무조건 갈라지는 거 없애고 한 오 미터 키우세요. 한 오 미터. 오 미터 키우신 다음에 여기에 화속이 붙어서 체리가 열렸다. 그래서 이거 자르면 안 돼. 언제 자르냐? 여기 이제 그 다음에 결과지가 이렇게 나와요. 결과지가. 얼마만큼 나오냐? 일, 가장 먼저 첫 해에 컸던 거. 작년, 재작년에 컸던 데만큼만 딱 나와. 화속이. 결과지가. 내년 되면 여기까지 나오고, 그 다음에 여기까지 나오거든요. 이렇게. 여기에 결과지가 나오기 시작했다. 그러면 이제 그틀을 잘라도 돼.
끝을. 내가 이제 내가 우리 밭, 밭 수형에 맞춰, 맞추게끔 잘라서 오는 거예요. 조금씩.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잘라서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삼 미터나 이 미터만 키워야 되겠다 그러면 그렇게 키우시면 됩니다. 요거, 요거 안 자르면 분명히 또 저는 말씀드렸습니다. 내년에 요 밑에 잎도 안 나오더라. 그런 말 하지 마세요. 요 밑에 잎 안 나옵니다. 잎도 없어져요. 그냥 맨듯합니다. 아주 이쁩니다. 나무만 깔끔하게 있습니다. 나무만. 가지도 안 나오고. 예. 그 다음에 또 아까 또 뭘 또 물어보셨죠? 어느 분이?